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토요일입니다. 새해의 첫 주말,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매일 성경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존재로 지으셨는지 이 아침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성도 여러분, 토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의 피로가 몰려오는 시간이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들인지를 다시 일깨워 줍니다. 포드 자동차 공장의 거대한 기계가 멈췄을 때 한 전문가가 와서 분필로 X 표시를 하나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고작 분필 하나 그은 것이냐고 물었지만 그는 어디에 표시를 해야 할지 아는 능력이 진짜 가치라고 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 가슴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룩한 X 표시를 새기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먹고 살기 위해 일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대리자로 이 땅에 세워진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명령은 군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듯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고 돌보라는 청지기적 사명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머무는 가정에서 혹은 오늘 출근하는 그 일터에서 무례함 대신 친절을, 독선 대신 겸손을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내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형상을 증명하는 길이며 대리 통치자의 품격을 보여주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선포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해 첫 주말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조건과 능력으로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이라 불러주시며 존귀하게 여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휴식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사인으로 살게 하시고 무례함보다 친절을, 미움보다 사랑을 전하는 청지기가 되게 하옵소서. 내일 있을 거룩한 주일 예배를 기대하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준비하는 복된 토요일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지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